네. 이제 다음 두 번째 뉴스 살펴보도록 할 텐데, 코로나19 때문에 학생들이 온라인으로 개학을 해서 수업을 듣다가 이제 고학년부터 차츰차츰 등교 개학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다시 지금 지난주인가요? 초등학생들도 이제 다시 학교에 가기 시작했는데 아이들이 다시 이제 등교를 하게 됐어요. 한동안 집에만 있다가. 근데 요즘 이 어린이 교통사고 뉴스가 나올 때마다 유달리 더 이목이 쏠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왜 그러냐 하면 다들 아시다시피 지난 3월부터 시행된 이 민식이법, 이 법의 영향 때문이라고 한데요. 법을 둘러싼 논란이 굉장히 뜨거워요. 그래서 이상원 기자가 이 민식이법 관련 내용을 취재를 했습니다. 먼저 이상원 기자가 이 민식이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주실까요?
예, 민식이법은 지난해 9월이었죠. 충남 아산의 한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9살 김민식 군이 차에 치여서 숨졌습니다.
네.
그래서 이 일을 계기로 해서 12월 10일에 국회를 통과한 어린이 보호구역에 대한 두 법안 패키지의 별칭이 민식이법입니다.
네네.
이게 두 법안의 이름이 도로교통법 개정안하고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개정안인데요.
예. 네.
두 개를 더해서 민식이법이라고 하는 거죠. 근데 특히 논란의 중심에 있는 것은 뒤에 있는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입니다.
아, 예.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교통사고를 낸 운전자를 가중처벌하는 내용입니다.
네네. 아, 예. 그러면 어떤 내용인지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좋겠는데, 사실 민식이법이 있기 전에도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사고를 냈을 때 이것을 처벌하는 조항은 원래 있었던 거죠?
예, 맞습니다.
네네.
그 어린이 보호구역 사고를 처벌하는 조항은 이전부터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있었고요.
예.
다른 교통사고 관련한 그런 처벌법하고 달리 12대 중과실을 포함해서 더 엄중하게 처벌을 해왔어요.
예.
그래서 민식이법에 들어간 어떤 처벌 요건도 그 법에서 그대로 따라온 거죠.
네네.
그러니까 처벌하지 않던 것을 처벌하는 어떤 법은 아닙니다. 제한 속도는 대부분의 경우 시속 30km고요.
예.
그리고 어린이의 안전에 유의하면서 운전하여야 할 의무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라도 어겼을 경우에는 어린이 보호구역 사고를 처벌하는 법률에 의해서 처벌이 됩니다.
예. 네네. 아, 네네네.
그래서 이게 민식이법의 어떤 요체라고 할 수 있고요.
근데 사실 지금은 이러저러한 논란이 일고 있긴 하지만 처음 이 법이 만들어질 때만 해도 많은 분들이 이 법안이 만들어져야 된다 이렇게 응원하던 법안 아닌가요?
예, 맞습니다. 다들 아실 텐데요. 6개월 전만 하더라도 이 법안은 비쟁점 민생 법안이라고 불렸었죠. 그래서 여야가 모두 동의해서 12월 10일에 본회의를 열어서 통과시켰고, 그 당시에 지금 미래통합당이죠.
네네. 네.
당시 자유한국당이 필리버스터를 했을 때에 민식이법 처리를 반대하려고 한다라는 어떤 여론의 비판을 받으니 나경원 당시 원내대표가 우리는 민식이법 처리를 반대한 적이 없다라고 거듭해서 강조를 했었었죠.
맞아요. 네. 네, 네, 네. 예. 네.
그래서 자유한국당이나 더불어민주당이나 민식이법 통과를 위해서 전력을 다하고 있다, 이런 입장을 여러 번 밝힌 그런 법안입니다.
예, 그래서 우여곡절 끝에 통과가 됐어요. 근데 지금 다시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은 아무래도 형량의 문제 때문인 것 같은데 어떤가요?
맞습니다. 이게 지금 여론을 좀 찬찬히 보면은 사실 사람들이 형량이 어느 정도인지는 원래 모르고 그냥 막연하게 처벌을 하는 법안이라고 했을 때는 그냥 당연히 어린이가 죽었으면 이렇게 처벌을 하는 게 맞지라고 생각을 했다가 이게 통과된 법안 내용을 보니까 너무 무겁다, 이런 식으로 조금 흘러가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네, 네, 네. 예.
이게 지금 보면은 상해시, 그러니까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운전자가 아이를 쳐서 사고가 났을 때에 아이가 다쳤을 경우에는 이게 최소 1년 이상 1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00만 원 이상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물립니다.
네, 네, 네. 예. 네.
그리고 어린이가 사망한 경우에는 3년 이상 징역 또는 무기징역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법조계에서도 조금 형량이 과하다는 어떤 좀 의견이 있어요.
아, 네, 네, 네.
그래서 한 교수는 가중처벌 자체는 이렇게 가능하고 취지에는 동의하더라도 좀 전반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는 법정이 과하다.
네. 네, 네.
그러면서 고의범인 강간죄라든지 아니면 살인죄하고 비교를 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3년 이상 각각, 그러니까 강간죄는 3년 이상, 살인죄는 5년 이상 징역을 물리는데 민식이법은 어쨌든 간에 과실범인데도 불구하고 큰 차이가 없다.
예. 예.
그래서 균형이 맞지 않는다.
아, 네.
이런 비판을 했습니다.
네네. 저도 기사에서 이 법조계에 계신 교수님 방금 얘기한 분, 그분의 발언을 봤을 때 고의인가 과실인가의 이 경계를 좀 분명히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경계가 모호해지면 내가 언제든 가해자가 될 수도 있다. 이런 생각, 그러니까 내가 살인범이나 강간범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은 하지 않잖아요. 근데 교통사고 가해자는 언제든지 내가 어쩌다가 실수로 될 수도 있다.
맞습니다.
이렇게 생각이 퍼지면서 법을 신뢰하지 않는 사람들이 늘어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던데 이렇게 충분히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사고가 났을 때 운전자에게만 가혹한 법, 여기에 문제가 있지는 않은 건가요?
사실 그런 여론이 좀 많죠. 그러니까 사고가 났을 때는 무조건 운전자 책임이다, 이런 좀 생각들이 많이 퍼져 있는데 조금 판례를 살펴보면 항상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네. 네네네. 음,
이게 좀 특히 요즘 들어서는 많이 조금 운전자 입장에서 좀 유해진 편이에요. 가령 때와 상대방에 따라서 법원은 운전자의 면책을 폭넓게 인정합니다.
예.
예를 들어서 앞에 육교가 있는데도 갑자기 보행자가 뛰어들어서 차도로 뛰어들어서 무단횡단을 했는데 차에 부딪혀서 사망했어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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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러면은 운전자의 과실이 없습니다.
사실 이 민식이법 얘기할 때도 애기들이 갑자기 튀어나온다 이런 반응들 되게 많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할 수 있겠느냐 이런 댓글들 많더라고요.
예, 근데 어린이 보호구역은 이거하고 좀 다르다라는 게 법원의 태도인 거죠.
네. 아, 네네.
그러니까 특히 더 주의를 해야 된다라는 어떤 표지판이 있고 어떤 그런 구역이라고 이렇게 명시적으로 이어진 판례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뭐, 그러니까 육교 같은 경우에는 육교를 건널 것이다라는 걸 예상을 할 수 있잖아요.
네네네. 예. 네네네. 아, 네네네.
근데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어린이가 언제든지 튀어나올 수 있다. 그리고 어린이는 그런 교육이 먹히지 않는다라는 어떤 사회적인 공감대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조금 더 예견을 해야 된다라는 취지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다면 이 기사의 말미에 보면 좀 우리가 깊이 생각해보면 좋을 만한 대목이 나오는데, 운전자를 이렇게 가중처벌을 하는 것보다 차라리 어린이 보호구역 주변에 운전자의 시야를 가로막는 불법 주정차 차량들을 단속하거나 혹은 과속방지턱을 설치해서 속력이 줄어들도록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민식이법의 그 운전자 가중처벌보다 좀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긴 어떤가요?
예, 이게 뭐 이론적으로는 그게 맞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모든 영역에서 다 그게 맞다.
네네. 그렇죠.
예, 예방을 하고 점점 더 그 포위망을 좁혀가는 게 처벌을 늘리는 것보다 효과적이다라는 말이 다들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요.
네네네. 근데 뭔가 여의치 않은 사정이 있겠죠?
맞습니다.
<laughs> 예.
현실적인 장벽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현장의 목소리를 들어보면은 그 과속 방지턱을 설치한다든지 뭐 아니면 주정차 단속을 강화한다든지라고 하면은 상인들이나 뭐 기사들이나 주민들이 뭐 소음이나 뭐 생존권 뭐 그러니까 우리가 주차를 해야 되는데 주차를 못하면 장사를 어떻게 하라는 이런 식으로 조금 해당 관청에 민원을 제기하기 때문에 힘들다는 거죠.
예. 네. 아, 네네네네네.
그래서 그 단속을 강화할 수가 없는 그런 이유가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렇게 처벌을 늘리는 방향으로만 귀결이 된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네. 안타깝네요. 참 이 대중의 폭발적인 지지가 정치권을 압박하면서 만들어진 것이 바로 이 민식이법인데, 그러나 막상 법이 시행된 이후에는 사실 인터넷 여론이나 우리 같은 일반인들의 사이에서는 반감이나 공포 같은 것이 좀 아직은 큰 것 같아요. 이 법을 적극적으로 지지한다기보다는. 그러다 보니까 정작 피해를 입은 어린이나 그 가족에 대한 관심은 또 잊혀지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 민식이법이 한국 사회에 안착하기 위해서 이 민식이법에 등 돌린 여론 요구를 어떻게 하면 좀 잠재울 수 있을지 각계의 고민이 절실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네, 이상원 기자 수고했고요. 네, 오늘은 그러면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